요거트와 바나나를 우리 애기한테 먹이도록 할게요. 저는 약간 이제 자유로운 걸 중요시해서 조금 이렇게 뭐 아무 데서나 이렇게 먹어도 된다 생각하는 하는 주의입니다. 한 곳에 앉아서 먹는 게 좋다고 하는데 사실 의자가 없어요. 테이블 의자밖에 없는데 제가 테이블, 테이블에 맨날 항상 뭘 쌓아놓다 보니까 아우 시끄러워. 어딨어? 줄이는 거. 아, 맨날 없어. 아,
부담 없는 가격으로 기가지니에서 요거트 듣고 경품도 받아가세요.
아, 좀 꺼져라. 꺼. 아니, 꺼져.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바로
Go away 이게 아니고 이제 티비 turn off 되라 그 얘기입니다.
말씀하세요.
아이 앞에서 욕을 하면 안 되죠. 잘 먹죠? 엄청 잘 먹어요. 잘 먹으니까 진짜 이쁘긴 해요. 진짜. 아직까지 먹는 걸로는 아직까지는 속을 안 썩여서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둘째가 나오면 뭔가 얘가 우리한테 너무 이렇게 편하게 해준 그 모든 것들과 반대로 이제 우리를 힘들게 하지 않을까라는. 잠도 잘 자고 밥도 잘 먹고, 음, 아직까지 막 그 다치는 걸로 속 썩인 건 있어도 이제 뭐 열나거나 감기 걸리거나 뭐 뭐라 그래 알레르기 나서 속상하게 한 적은 없, 없거든요. 근데 어르신들 이런 얘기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부정 탄다고. 바로 안 좋은 일 막 생긴다고. 오늘 머리가 쑥 내려갔다, 설아야 너? 그지? 오늘 머리가 쑥 내려갔어. 요즘에 요새 날다람쥐 돼가지고 아까도 세탁기 안에 들어간 거 제가 빼왔어요. 드럼 안에. 통돌이 세탁기는 좀 위험하고 드럼. 맛있어? 맛있어요? 네! 이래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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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워. 애기가 귀여우니까 키우지. 밥도 많이 먹고 돈도 많이 들고 이쁘니까 키우지 진짜. 아유. 안 이쁘면 이거 어떻게 키우냐, 그지? 응가도 맨날 싸고, 응가도 맨날 싸고, 맨날 맘마 먹고, 맨날 찡찡거리고. 안 돼! 또 손 집어넣으려 그랬지. 촉감놀이는 문센 가서 하잖아. 문화센터 가서. 안 돼요. 엄마 화나요.
둘째가 빨리 생겨야지 우리 설아하고 같이 잘 크는데. 네. 다들 이제 나이 많은데 하나만 낳고 키우라 그러는데 이제 우리 애기랑 우리랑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니까 우리가 이제 먼저 가버리면 애기가 너무 외로워서 형제 자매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저도 또 낳고 싶고 너무 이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막 애들한테 같이 낳자 같이 낳자 이러는데 같이 낳는다고 하는 애가 없죠 아마? 어. 근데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어, 안 낳는다 했던 애들은 낳고 나만 못 낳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근데 아기는 진짜 하늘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막 생겼으면 좋겠다 할 때는 또 안 오고 에이 뭐 조금 이따 가져야지 이러니까 또 오고 이랬거든요 저는. 근데 결혼식 준비 전에 일 년 정도 남았을 때 아 이제 나이가 제가 결혼식 준비한 게 이제 서른아홉 살이거든요. 결혼식 하는 해가 마흔 살. 그러니까 이미 만삭이잖아요. 이미 아주 만삭이, 아 만삭이 아니고 뭐야. 늦게, 아니 노산, 어 노산, 노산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에휴 그래도 애기 낳고 지금 이 나이에는 뭐 혼전 임신이 축복이겠네 싶어가지고 혼전 임신을 계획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물론 일단 만나, 만나기가 쉽지 않았고 둘 다 일을 하다 보니까 계획이 좀 이렇게 잘 될 수가 없, 없겠더라고요. 같이 사는 사람들보다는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아휴 결혼 전엔 힘들겠다 했는데 결혼하는 그 달에 임신이 돼버렸어요. 결혼하는 달에 우리 쪼꼬미가 찾아와가지고 제가 사월에 결혼했는데 임신이 사월에 됐어요. 사월에, 아니다, 오월에 결혼이 있고 사월 말에 임신이 돼가지고 음, 보름 빨리, 결혼식보다 보름 빨리 아기가 이제 혼전 임신이 됐죠. 근데 역시나 나이가 있으니까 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혼수로 이제 우리 아기를 데리고 왔죠. 이거 먹고 우유 한 삼십 분 있다 먹자. 알았지? 어이구 이놈 새끼. 엄마 한 바퀴 돌고 올까? 애기가 하도 나대는 걸 좋아해가지고 애기 안고 한 바퀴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골드넬 가서 커피 하나 살까?
음, 너 졸려 또? 오. 이가 지금 위에 네 개, 아래 두 개. 바나나는 너 너무 많이 먹이는 것 같아. 삐뽀삐뽀. 소아과 하정훈 아저씨가 치즈는 모르겠지만 요거는 꼭 먹이라 그래, 요거트는 꼭 먹이라 그래가지고 비싼. 근데 얘가 행사를 많이 해가지고 네 개 사면은 막 네 개 공짜로 더 주고 두 개 더 주고 네 개 오천 얼마거든요? 다른 거는 막 싼 건 삼천 원, 이천 원, 이천 원대? 이천 원대 너무 싼 것 같다. 이천 원대여도 네 개면 오백 원이잖아. 그럼 쟨 하나에 그러면은 네 개에 오천 원이면 하나에 천 얼마인가? <gasps> 야, 너 비싼 거 먹네? 에휴, 니 먹이려고 일하는 거지 뭐. 아빠 수고하셨어요 이래. 너무 잘 먹는다. 다 먹었어요. 진짜 잘 먹죠? 이게 보면은 제가 지플립이거든요? 지플립은 안쪽으로 찍으면 화질이 좀 저, 별로 안 좋고 가지고 잘 보세요. 이렇게 찍으면 화질이 훨씬 좋아요. 신기하죠? 안쪽 카메라가 조금 더 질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아, 이를 또 닦여야 되나? 아니, 막 밥 먹을 거니까 이를 안 닦이는 게 낫겠다. 에? 요거트 먹방이 끝났습니다. 허또라 요거트 먹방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야, 야, 야.